안녕하세요. 저는 응급의학과 전문의 닥터K 김근수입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사용하는 여러 교재 중에서 그 EBS 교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Easy English를 구독하고 있었고요. 일 년치 책들이 있어서 그걸 좀 보고 있어요. Easy English는 그냥 듣기만 했었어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정확하게 잘 표현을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그 쉬운 영어 표현들을 그러니까 듣고 이해하고 읽고 이해한다고 해서 제가 그걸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막상 그런 표현들을 이제 외국인한테 아니면 내 스스로 이제 써서 표현하고자 하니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일이 제대로 되길 바라면 직접 그것을 해야 돼. 그런 표현을 한번 영어로 표현한다고 생각해 봤을 때, 아, 어떤 일을 제대로 해야 된다면 그걸 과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리고 직접 한다? 아, 그거는 그러면 do it myself? 이렇게 되는 건가? 네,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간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너가 그것을 제대로 하길 바라면 직접 해봐야 된다는 것은 if you want something done right, do it yourself. 너가 어떤 것이 done right, 제대로 되길 바란다면 do it yourself. 너가 직접 해봐야 돼 라는 표현이에요. 여기 사용되는 표현들은 어려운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그 표현들을 내가 하려고 하니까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읽고 하는 거는 다 이해하겠는데 못하는 거죠. 그래서 결정한 게 뭐냐? 영어를 암기해야 된다. 이거는 중요 표현들을 암기를 해보고 그 중요한 그 들어가 있는 구문들을 활용해서 내가 자꾸 써봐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계속 꾸준하게 그 플래시카드를 만들고 있는데 적는 것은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저는 이제 Deluxe Flashcard라고 하는 그 앱을 이용하고 있고요. 구글 스프레드시트에다가 한쪽 column에다가는 한글로 정리를 해놓고 그 한글을 영어로 옮겼을 때 어떻게 되는지 정리를 해놓고 내가 뭘 특히 주목해야 될지는 줄을 그어놓게 되면 거의 보이거든요. 그리고 한글에다가는 키워드가 뭔지를 넣어놓습니다. 그러면 그 키워드 사용해가지고 그 영작을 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매일 뭐 이십 개씩, 삼십 개씩, 사십 개씩 하는 거죠. 그렇게 반복을 하다 보면은 내 것이 되는 거죠. 자꾸 이제 그 표현들을 가지고 응용을 해보고 그 표현들이 들어가는 걸 활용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만들어보고 매일매일 하는 거죠. 영어는 단순히 그냥 몇 번 하고 확 실력이 늘고 그런 게 아니라 마치 우리가 운동을 하면 꾸준하게 근육량이 늘듯이 영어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면 영어 표현들이 계속 나한테 쌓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아무리 많이 쌓았다 하더라도 이게 외국어다 보니까 안 쓰다 보면 또 잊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성실하게 매일같이, 그리고 다양한 표현들을 자꾸 끄집어내서 연습해 보는 것, 그걸 하는 건데요. Easy English는 그런 걸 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나오는 표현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제목이 이제 Buyer beware예요. Beware는 조심하다는 뜻입니다. 경계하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Buyer beware라고 하게 되면 구매자가 조심해야 된다. 구매자가 제품을 구매할 때 충분히 조사하고 주의해야 한다는 경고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를 좀 보게 되면 메리란 사람과 토니란 사람의 대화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found out that the bag I bought at the bazaar has a hole in it. Oh no, that's too bad. I know I noticed it too late, and the seller is nowhere to be found. That's a bummer. Well, buyer beware. Yeah, I guess I should have been more careful, but still, it's so disappointing. Yeah, I hate it when that happens. I'm so sorry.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강조해서 말해야 될 부분, 특히 내용어 같은 경우에는 볼드체를 표시를 해서 저희가 연습할 때 좀 더 이 부분을 강조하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여기 대화에 사용됐던 표현 중에서 중요 표현들을 가지고 좀 더 확장해서 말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should have been이 있어요. should have been. should have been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 했었어야 됐는데, 뭐뭐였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응용한 것이 I should have been better prepared. I should have been more patient. I should have been more active. 이런 표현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좀 더 준비를 잘했어야 됐어. 좀 더 참을성이 있어야 했어. 좀 더 적극적이어야 했어. 이런 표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만약에 우리가 한글을 영어로 한다고 그러면 쉽지 않지만 이거를 내 것으로 알고 있고 그걸 활용하는 걸 연습했으면 금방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나온 게 이제 이런 거예요. 나는 비 오는 날에 우산을 입고 오면 그렇게 싫더라고. 그 표현을 어떻게 영어로 할까요? 여기 나온 걸 활용하면 됩니다. I hate it when, 그 다음에 평서문 sentence를 이용하는 거예요. I hate it when I forget my umbrella on a rainy day. 이렇게 하면 이제 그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뒤에도 이제 뭐 in other words라고 해가지고 그 하나의 문장을 다른 의미가 같은 다른 문장으로 바꾸는 게 나오고요. 또 한 번 더 넘기면 practice makes perfect라고 해가지고 또 중요 표현들이 나옵니다. 중요 뼈대를 주고 그 뒤에 디테일을 바꿔가면서 의미를 바꿔가는 연습을 하는 거고, 밑에는 challenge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연습했던 것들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now you talk 해가지고 이제 앞에 배웠던 내용들을 한글을 주면서 옆에 키워드를 주고 내가 직접 작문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의 하루 공부가 끝나는 겁니다. 이것을 매일같이 한다 생각해 보세요. 단순히 이렇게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여기서 익힌 표현들을 정리를 하고 또 플래시카드 갖고선 다시 한번 그걸 끄집어내서 리뷰하고 내가 또 그걸 응용해보고 이 과정들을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우리 영어 실력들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그것은 이제 굉장히 큰 보람이 있는 일이죠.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경험했던 것이 어떤 거냐면, 미군 환자들이 가끔 저희 병원에 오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뭐 듀티당 한두 병씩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랑 영어로 진료를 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이제 하고 싶은 말들을 전달하기 쉽지 않았는데 그거를 영어로 다 이해를 해주고 표현을 해주니까 굉장히 좋아합니다. 심지어는 어떤 병사는 저한테 물어봐요. 영어 어디서 배웠는지 궁금하다. 영어 정말 괜찮게 잘하는 것 같다. 그러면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아, 적어도 내가 이렇게 공부한 것들이 굉장히 보람 있고 쓸모가 있구나. 그렇게 되면서 또 이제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굉장히 좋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이게 이제 단순히 영어 공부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공부로 이루어졌잖아요. 어떤 뭐 취업 준비를 위한 공부, 뭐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한 공부, 뭐 의대를 가기 위한 공부, 뭐 어떤 해외를 진출하기 위한 공부. 그러니까 공부라고 하는 것 자체는 반복 학습입니다, 결국. 그리고 과거에 공부했던 것들, 이해했던 것들 다시 한번 끄집어내서 다시 한번 그거를 리마인드하고 그걸 또 한번 기억할 수 있게끔 연습하고, 그런 과정을 반복하는 거예요. 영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 수준에 맞는 책을 찾아서 계속 꾸준하게 연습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영어라든지 중요한 공부할 것들에 대해서 한번 기회가 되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 닥터K 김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